오늘 새벽에 주시는 좋은 말씀, 사랑으로 하나 됩시다. 우리 옆에 사람 마주보고 박수치고 웃으지 마. <laughs> 사랑으로 하나 됩시다. 사랑으로 하나 됩시다. 사랑으로 하나 됩시다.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도, 그 좋은 예수님, 그 좋은 제자들 사이에도 세상에 성만찬의 끈끈한 사랑의 교제도 있지만 누가 크냐는 다툼도 있고, 세상에 그 중에 예수님을 파는 나쁜 인간도 있고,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서도 그럴 때 오늘 우리 사이에는 어떻겠어요? 그죠? 우리 사이도 가족도 별별 일 다 일어나겠다. 예. 아하, 살다 보면 별별 일 다 일어나겠다. 시작. 별별 일 다. 그거 어쨌든 간에 합력하여 다 선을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같은 병이라도 치료하는 방법에 따라서 또 매달리는 기도의 방법에 따라서 나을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다르지 않을까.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사는 사람이 있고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죽는 사람도 있고요. 이렇게 하면 살고 저렇게 하면 죽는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눈을 있게 느끼는 게 뭐냐면, 어차피 내가 아팠다는 말은 내가 잘못 살았다는 말입니다. 잘 살았는데 아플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잘못 살았다 그 말은, 내가 아팠다 그 말은 빨리 내 삶을 뭐 해라? 바꿔라. 음식을 먹는 것도 바꾸고 생활하는 것도 바꾸고, 특별히 암 환자들은요 몸을 따뜻하게 하라니까. 이 암이 뭐가 약하니까? 열이 약하니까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어? 운동이잖아요. 운동. 몸을 따뜻하게 하면은 이놈이 암에 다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계속 운동하는 사람은 잘 암이 안 걸린다니까. 당뇨도 잘 안 걸리고. 그러면 운동하라고 하면 해야 돼, 안 해야 돼? 아무리 하라고 그래도, 아이 나 참. 두 번째, 기도를 막 어떻게 그냥 죽기 살기로 한번 매달려보라. 막 기도로, 기도로, 기도로. 그래서 나는 오늘 여러분의 삶에 어떤 문제가 있든지 여러분 다 해결해 가시기를 바래요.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을 한번 가봐봐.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나. 다시 돌려보세요. 다시. 자, 보세요. 이렇게 말을 바꿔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이 말을 사람이 감당할 병 밖에는, 그렇게. 그러니까 어떤 병이 오든지 나는 뭐 할 수 있다?
감당할 수 있다. 아멘. 이 작은 보세요. 하나 모르겠어. 그냥 다 아마 강대상에다가 이 모기 새끼 때려잡는 거 놓고 있는 목사가 몇이나 있을까? 지금도 있는데 기도하는데 이것이 왜 이거 나의 자식아 찌찌직 죄져버렸어. 이거 모기 입장에서는 아마 비상 걸렸을 거야. 절대 장 목사님 그 옆에 가지 마라. 너 타 죽는다. 그게 모기로 하지 말고 귀신이라고 해봐. 너 절대 장 목사 옆에 가지 마라. 너는 어떻게 된다? 저쪽에 소문 나라고 지금 얘기해 주는 게 이 작가들한테. 미리 미리 땡겨서 얘기하자면, 미리 땡겨서 31절 누가복음 22장 31절 가보세요. 아, 나 이 자식이 시몬아 시몬아 보라, 뭐가 사단이 밀가부로 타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내 믿음이 떨어져. 보세요. 저 베드로가 보통뿐입니까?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수제자가 누구요? 베드로요. 그 베드로를 마귀가 시험한다면 저와 여러분은 시험 안 할까요? 에? 저 마귀가 아, 베드로는 하지만 너는 못 건드려 그럴까요? 베드로를 시험한다면 바드로 보도로 부도로 자식이 어디서 또 날아다니고 있어. 베드로를 시험한다면 우리는 말할 것도 없죠. 그 훌륭한 욥도 예? 세상에 참 안타까워, 진짜 안타까워서 그래. 예. 진짜 욥기서 1장 10절을 가보세요. 그와 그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산울로 두르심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 소유물로 땅에 널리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그러니까 사탄이 욥도 저렇게 시험하고 베드로도 시험하고 가룟 유다도 시험하고 하와도 시험하고 가인도 시험하고. 그런데 반응이 이겨내는 사람이 있고 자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은 이겨내야 되겠어, 자빠져야 되겠어? 그 이겨내는 저력이 어디서 나오느냐? 새벽 기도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오늘 내가 어떤 문제가 딱 생기면 그냥 다 내려놓고 내가 그냥 뭘로 끝장을 보리라. 아니, 딴 거는 왜 다 하면서 왜 기도는 안 하세요? 아, 나 진짜. 응? 딴 거는 왜 다 하면서, 응? 병원은 그렇게 가면서, 뭐 딴 거는 다 하면서 왜 기도? 영적인 문제가 아니면 괜찮은데, 여러분 의사가 귀신을 죽입니까? 아니요, 못 옵니다. 의사도. 예, 그거는 믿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요, 기도만이 할 수 있는 일이요. 아멘. 예, 베드로는 이렇게 경험을 하고는 나중에 이렇게 베드로도 말을 해요. 이 경험을 통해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뭐같이. 참 저 단어 하나 속에 그것도 엄청 힘들긴 힘들가 봐. 마귀는 뭐 하고 다녀? 그 지랄하고 다녀 저 작것이. 뭐같이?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뭐를 찾아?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그러니까 나만 당하는 게 아니고, 예, 베드로는 어쨌든 이겨냈잖아요. 그런데 참 신기한 거는 베드로가 기도해서 이겨낸 게 아니요, 예수님이 기도해줘서 이겨낸 거야. 가룟 유다도 누가 뭐 했더라면, 누군가 기도했더라면 이겨냈을 텐데 아무도 가룟 유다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가룟 유다는 자빠진 거야. 아하, 제가 계속 목회 연륜이 쌓여가면서 제가 더 확증이 되어지고 확증이 되어지는 게 영적이지 않은 일이 과연 뭐가 있을까? 어? 다 영적인 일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파도 이거 그냥 아픈 게 아니라 이것도 뭔 문제일 확률이 높다. 영적인 시험을 들어도 그냥 시험 든 게 아니고 뭐일 확률이 높다. 아, 이게 다 영적일 확률이 높다. 점점 그게 더 이렇게 농도가 더 짙어진다고 그럴까? 이렇게 점점. 아, 그러니까 다 뭔 문제다? 다 뭔 문제다? 영적인 문제다. 그러니까 근신하고 뭐 하자? 깨어서 이겨나가자. 자, 이제 다시 24절로 누가복음 22장 24절로 돌아가 봅니다. 또 저희 사이에 그 중에 누가 크냐? 아이고, 지금 주님은 뭐 하시러 가는데 지금? 에? 돌아가시러 가는데 지금 누가 크냐 가지고 다툴 일이냐고. 에? 야, 사람이라는 게 누가 크냐? 이 말을 요즘 교회로 가져오면 누가 장로 되냐, 누가 권사 되냐, 이렇게 뭔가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그런 약간 지금 저 말 속에 뭔 끼가 보여. 지금 교만끼가 보이잖아. 교만끼가 자기를 뭐 하려고 자꾸 높이려고 그러고. 모르겠으면 저다고 뭐 완전하겠냐마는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해. 항상 나보다 나쁜 사람 있으면 나보라고 해서 한 명도 안 나와. 나보다 좋은 분 있으면 나보다 다 나와. 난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 그냥. 예, 예. 근데 아무리 내가 그렇게 생각은 하지만 진짜로 그러지는, 그건 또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래서 그냥 낮아지면 겸손하면 편안한 거를, 에? 부탁하고 자꾸 이렇게 높아지려고 그러냐. 제가 볼 때 이제 현대 학문으로 드니까 자존감이 낮아서 그래요. 다시 말하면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낮아진 꼴을 못 견뎌 잘.
네? 네. 그래서 한번 어떤 그 권사님이 자기는 다 이해하고 용납한대. 그런데 신랑이 너 가위, 네 친정에 가위 작거다. 이 말은 자기는 용납이 안 된대. 왜 너 니네 집 가? 뭐 이러자면 싸우다가 어? 너 니네 집 가버려 이렇게. 그 뭐 안 가, 작거다 이러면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말을 자기는 못 견딘다는 거야. 왜? 그쪽 부분에 상처가 있다는가? 어쨌든 그게 그러니까 사람 따라 달라. 자, 보세요. 교만이 극치가 마귀고 겸손의 극치가 예수님입니다. 그 겸손의 극치부터 볼게요. 빌립보서 2장 5절입니다. 이게 겸손의 극치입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하고 뭔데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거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뭐의 형체를 입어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으면 자기를 낮추시고 뭐 하기까지 죽기까지 복종하고 십자가에 죽으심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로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영광. 아, 진짜 그렇죠. 아무 참 부족한 저도 예수님을 뭐라고 불러요? 주여 그러잖아. 나도 무릎 꿇고 주여 그러잖아. 나만이 그렇습니까? 모든 사람을, 심지어는 그가 대통령을 하건 임금을 하건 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보라 주여. 그렇게 높으신 분이 그렇게 낮아지니 하나님이 그렇게 높여놓아. 그러니 여러분 높아져야 되겠어, 낮아져야 되겠어? 오늘 확 그냥 깔아 뭉개고 나가. 에? 뭔 말 이해가 돼요? 제가 왜 저라고 다 칭찬만 하고 좋게만 말하겠습니까? 저도 안 좋게 말하는 사람이 있죠. 그러면 그 안 좋은 말 들을 때 기분이 좋겠습니까? 안 좋을 수도 있죠. 그러나 저는 생각보다는 전혀 괜찮아요. 왜? 막 나 씹어대면 아이고 저렇게 훌륭한 분도 계시네. 나를 씹어줄 정도 되면 저분은 진짜 예수님보다 수준이 더 높으시네. 그냥 그러고 말아버려. 네가 뭔데 나를 씹냐 이렇게 하지 말고. 이해가 됐어요? 어. 왜 그러냐? 죽으면 돼. 내 얘기잖아. 이게 이제 누워서 자는지 죽었는지 아는 방법이 흔들어 깨우면 사는 거고 잔 거고 안 깨우고 이제 그럼 돌아가신 건데, 거기다 그거 말고 욕을 뒷다 해봐. 막 야 이 미친년아 개년아 막 이 개 같은 놈 새끼야 막 이 욕을 해봐. 그때 가만히 있으면 죽은 거요. 벌떡이나 어디다 대고 욕을 해 인간아. 그러면 살아 있는 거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분 안 좋게 반응한다는 말은 아 내가 살았구나 그 말이요. 그래서 내가 하는 말 있잖아. 죽어서 살자. 시작.
그러면 세상 편이야. 응? 죽어서 살아요. 세상 편한 거야. 자, 그러면 교만이 뭔지, 교만의 극치, 여기 단면에 딱 나옵니다. 이사야서 14장 12절. 저게 교만의 극치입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 어찌 그리 땅에 찍혔냐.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어디에 올라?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지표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뭐하리라? 비기리라, 막먹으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내가 음부 곧 구덩이 맨 밑에 파치우리로다. 간단하네. 예수님은 낮아지니 주님이 높여주시고, 마귀는 지가 높아지니 뚝 떨어져 가지고 그냥 음분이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어 그냥. 예. 아하, 그렇다면 그거는 예수님과 마귀의 상징이라면 오늘 나는 누구 계열인가? 그러니 요 내용을 아는 제자는, 그러니 높아지려고 다툼하면 되겠냐 그 말입니다. 높아지려고 다투면 되겠냐? 시작. <clears throat> 그렇지. 높아지려고 하지 말고 뭐 해라? 낮아져라. 높아지려고 하지 말고 낮아져라. 자, 그렇게 우리 유튜브 은혜 받는 분들 이렇게 올려볼까요? 높아지려 하지 말고 낮아져라. 자, 그 다음 절로 넘어갑니다. 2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저희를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고 두목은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뭘로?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그 참 보세요. 원래 예수님이 요한한테 세례를 받아야 돼. 요한이 예수님한테 세례를 받아야 돼. 당연히 요한이 예수님한테. 근데 누가 누구한테 세례를 받아? 그렇지. 예수님이 요한한테 침례를 받잖아. 그죠? 그러면 제자들이 예수님 발을 씻겨야 돼. 예수님이 제자들을 발을 씻겨야 돼. 에? 당연히 제자들이 예수님. 근데 누가 누구 발을 씻겨? 그러면 여러분이 내 발을 씻어야 되겠어? 내가 여러분 발을 씻어야 되겠어? 목사님이 우리 발을 씻, 그렇게 말하는 걸 자것이라고 그래요. 말은 여러분은 그렇게 해야지. 무슨 말을 목사님, 우리가 목사님 발 씻어드려야죠. 그러면 나는 그래 자것들아 씻어 이러면 내가 벌써 교만하다 그 말이야. 무슨 소리야? 내가 집사님 발 씻겨드릴게. 이래야 그게 정상이라 이거지. 이해가 됐죠? 간단하잖아. 아, 참 게 간단하잖아. 그렇죠? 겸손하면 되는 거를. 시작.
왜 교만하려고 그러느냐. 시작. 갖고 예수님은 얼만큼까지 겸손했냐. 아, 나 진짜 마태복음 20장 28절을 가보세요. 이렇게까지 겸손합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아이고 그냥 발 씻고 뭐 그 정도가 아니고 뭐를 내놓을 정도로 목숨을 바쳐서, 목숨을 바쳐서. 그냥 아무 문제 없을 때는 괜찮아요. 문제 없으니까. 그러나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그냥 우습게 보지 말고 아주 해결될 때까지 아주 하는 모든 삶을 다 올인하고 동원해서 그 다 해결하고 이겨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뭔 말 이해가 되죠? 그래 몰라 뭐 이것이 다 좋을 수도 있고 저것이 다 좋을 수도 있고. 근데 솔직하게 또 말해서 막 징그럽게 오래 산다고 꼭 좋은 것은 아닐 수도 있다니까. 그렇잖아? 예를 들어서 막 관리하고 목사님 은혜 받아서 막 매일 새벽에 이빨 닦고 가글 하고 막 그냥 스쿼트 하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징그럽게 안 늙어가지고 막 계속 오래 장수를 했더니 나중에 보니까 아들 며느리 다 죽고 손주 손주머리 다 죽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물어봐, 저 할머니 누구요? 몰라, 옛날부터 계셨어. 그게 자르는 거요? 어느 면은 맞지만 그때 또 때가 되면. 그래서 언제 가냐? 내가 알아냈잖아. 이게 주변을 둘러봐 가지고 친구가 있으면 사세요. 근데 친구가 한 명도 없으면 이제 빨리 가. 아, 언제까지 살자? <laughs> 친구가 있을 때까지 살자. 친구가 없으면 그냥 가자. 그런데 이제 우리한테 하늘의 소망이 없으면은 그냥, 근데 우리는 뭐가 있어요? 그럼 그래서 꼭 죽는 것이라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지만 또 다 나쁜 것도 아닐 수도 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은 33살에 그냥 가시잖아요. 그렇게 오래 사는 것이 좋다면 예수님이 왜 33살에 가셔? 예수님은 330살 버티는 것도 일도 아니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은 33살에도 그냥 미련 없이 가시더라고. 왜? 그분은 하늘에서 왔잖아. 그러니까 하늘의 좋음을 알잖아. 근데 왜 우리는 안 가려고 그렇게 버틴겨? 땅에서 왔잖아. 안 가봤잖아. 몰라가지고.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모든 크리스찬들은 다 하늘나라 가면 한 가지 후회는 할 거다. 한 가지 후회. 여러 개 중에 하나 뭐냐? 아이씨, 이렇게 좋은 걸 진즉에 올 걸 왜 인자 왔나. 아마 그 후회는 다 하지 않을까, 제가 생각해 볼 때. 참, 그래서 좋은 게 다 좋은 게 아니고 안 좋은 게 다 안 좋은 게 아니구나. 인간 관계라는 건 그래서 복합적 사고로 살아야 돼. 그 다음에 이제 33절로 넘어갑니다.
가로세 너희에게 무엇 하여 주기를 원하냐. 가로되 주여. 아닌데 22장 33절. 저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어디도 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를 준비하였나이다. 가로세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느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자, 저 부인도 저거 잘한 거요, 못한 거요? 당연히 못한 거죠. 부인이라는 말은 구원을 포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그랬잖아. 너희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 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천사들 너희도 모른다 하리라. 그렇게 잘못이 저 부인인데 저 부인 때문에 베드로가 회개하고 진짜 위대한 사도가 됩니다. 베드로가 저 부인 안 했다면 베드로도 그렇게 훌륭하지 못할 수도 있었을지도 몰라. 그래서 되돌아보면 큰일 하는 사람들마다 다 원인 추적을 하면 뭔가 되게 큰 실수가 있었던 사람이 아닌가? 내 말이 꼭 맞는 건 아니라고 내가 누누이 얘기했어요. 그 실수 때문에 회개하고 딛고 일어서서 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다윗도 그 좋은 다윗도 우리 아내 밧세바와의 잘못된 그 실수 하나가 다윗으로 하여금 평생 눈물로 나는 믿어지면서도 안 믿어지고 안 믿어지면서 믿어지는 게 얼마나 울었는지 눈물로 침상을 띄웠대야. 그 정도로 그 잘못이 없었다면 다윗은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어떤 잘못된 거 하나 가지고 너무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맙시다. 그걸 딛고 일어서면 되고, 내가 좀 몸이 아팠다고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맙시다. 예. 그러니까 솔직하게 지금 이 자리에 아무 문제 없으면 새벽 예배 안 나올 사람도 수두룩 할지도 몰라. 그치? 이 막 끄덕끄덕 하잖아 지금 벌써. 예. 예. 그 문제가 나를 이렇게 기도하게 만드느니 문제도 은혜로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해결되면 이제 그 다음부터 또 안 나와. 또 맞다고 그러잖아. 또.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우리는 그냥 일편단심 민들레야. 주님 오실 때까지 그냥 문제가 있건 없건 그냥 갑시다. 예, 아마 이번 주일날 광고가 나갈 겁니다. 새벽에 부부가 그냥 계속 오는 것 그러면 좋은데 그냥 한 번이라도 새벽에 부부가 나온 분들만 한번 우리 모여서 진짜 어떤 부부 모임을 한번 가져보려고 그래요.
그럼 혼자 된 사람은요, 혼자 모이면 따로 해볼게. 예. 왜 그러냐? 참 제가 이렇게 앞에서 볼 때 보세요. 여기 신랑만 나온 사람도 있고요, 마누라만 나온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부가 같이 나왔다. 여러분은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 제가 볼 때는 진짜 아름다워 보여서 그래. 이렇게 이제 꼬시면, 여보 가자, 새벽에 같이 가자. <laughs> 그래서 지금 어디다 알아볼까, 좀 아주 막 어마어마하게 좋은 식당을 좀 알아봐서 막 부부를 한번 참 모셔서 한번 대접 한번 멋있게 해서, 야 진짜 감사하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잘 신랑 꼬셔서 아니면 마누라 꼬셔서 새벽에 같이 기도하는 부부처럼 좋은 부부가 어디 있을까? 두 손을 가슴에 딱 얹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나지막하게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